안녕하십니까, 롤리폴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스타벅스 다이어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긴 말 필요 없이요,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외관은 굉장히 심플하게 예쁩니다. 색깔도 부드러운 빨간색으로 아주 좋고요. 위아래에 있는 컵 받침 같은 그림들도 조화롭네요. 이 공책의 메인 테마인 색깔은 빨간색과 파란색인 것 같습니다. 공책 소재도 매트한 느낌이 들어서 아주 좋습니다. 깔끔해요. 뒤는 아주 심플합니다. 몰레스킨 브랜드 이름 하나가 딱 박혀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안에 있는 가름줄은 두 개가 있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메인 테마와 같이 파란색하고 빨간색이 딱 두 개 있습니다. 아주 편리하네요. 다음으로는 속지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가장 먼저는 이천십구 년도 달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는 개인정보를 적어두는 페이지가 나옵니다. 뒤에서도 다루겠지만 간격이 너무 좁아서 글쓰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귀여운 일러스트가 있고요. 이 일러스트를 바로 넘겨버리면 월별로 정리되어 있는 먼슬리가 나옵니다. 이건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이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다이어리를 쓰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. 하루하루 어떤 것이 있는지, 그리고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를 다 여기다 적어 놓기 때문에 여기는 딱히 뭐 별거 없이 굉장히 평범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먼슬리를 바로 넘기면 아까 전처럼 귀여운 그림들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넘기게 되면 주간으로 정리되어 있는 위클리가 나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줄 간격이 굉장히 좁아서 글을 쓰는데 굉장히 힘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만년필을 쓰는데 만년필은 좀 촉이 두꺼운 편이라 이 공책을 쓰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만년필 쓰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위클리의 마지막을 넘기면 또다시 구분을 해주는 그림이 나옵니다. 이 그림을 넘기게 되면요, 바로 모는 종이가 나옵니다. 사실 저는 이 모는 종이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이 모는 종이 대신 뒤에 나올, 뒤에 나오는 무지를 여기에다 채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. 더 심플하게 잘 쓰이니까요. 자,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는 종이 부분의 마지막을 넘기게 되면 그림이 없이 무지가 나옵니다. 어, 이 무지 여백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많이 쓰게 되는데요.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메모 같은 거 하는 게 딱 적합하기 때문에 메모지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 무지 부분을 다 넘기고 마지막을 보게 되면 또다시 마지막에 있는 그림이 나오게 되고요. 공책의 마지막에는 스티커나 쿠폰 혹은 조그마한 쪽지들을 넣을 수 있는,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.
어, 그리고 이 안에는요, 스타벅스 쿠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오후 세 시 이후 비가 오는 날, 그리고 월요일 이 세 타임에 가면 이 쿠폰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주문한 음료가 하나 더 나오게 되는 건데요. 아직 써보지는 못했으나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디자인이 이쁘고 깔끔한데 사실 실용도는 좀 떨어지는 다이어리인 것 같습니다. 선물 받아서 너무 잘 쓰고 있긴 한데요. 사실 예전에 쓰던 공책들이 더 실용적이고 더 가격이 싸기 때문에 선물 받지 않았다라면 많이 안 썼을 것 같은 공책입니다. 가격도 가격이지만 구하기가 어렵잖아요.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스타벅스 다이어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